그 다음에 저는 정년퇴직을 해도 혹시 여기 회사에 일할 수 있으면 저는 우리 반원들하고 같이 그냥 뭐 평생을 일하고 싶습니다.
뭐 삼십칠 년 뭐, 어? 육 개월인가 다녔으면은 이제 좀 쉬지요. 그러니까.
밖에 퇴직하고 가서 나가서 할 일이 없어요. 식당 아니면 할 일이 없더라고요.
좀 상당히 좀 힘들었어요. 좀 힘들고 이런데.
저는 지금 자동차 재직 중이고 오공장에 근무한 정병태입니다. 예, 올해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퇴직할 때는 이공장 도장 이 부에 근무했습니다. 이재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퇴직한 지 이천십 년도 네, 퇴직을 했고요. 오공장 도장부에 근무하다가 퇴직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에 이십칠 년 동안 다니다가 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정년퇴직한 박윤근입니다.
저 지금은 그룹장에 제가 반장을 좀 오래 했습니다. 저는 마흔 삼십 대고 몸은 사십 대요. 예. 그리고 지금 나이는 환갑 나이입니다. 예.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올 연말 되면 정년퇴직 할 나이인데, 그래서 저는 뭐 참 재밌게 그리 이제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일이 많이 없었어요. 많이 없었고, 우리 특히 버스 공장에는 그 일이 없어가지고 뭐 조기 퇴근도 많았고, 그 당시에 뭐 비 오면은 조기 퇴근 해가지고 우리 형님들하고 <laughs> 미꾸라지 잡아가지고 뭐 추어탕 끓여 먹는 기억도 나고.
저는 그저 입사하고 퇴직할 때 보면 회사 인원이 열 배 커졌어요. 제가 입사할 때는 칠십칠 년 오월 하면은 사천 명인가 사천오백 명인데 내가 이제 정년퇴직할 당시는 사만 명이었어요. 열 배예요. 그때 제가 그 생활하면서 참 좋았는데,
아, 근무 기간은 팔십구 년에 저기 입사를 해가지고요. 이천십 년까지 일을 다녔으니까요. 다니고 또 그 테두리에서는 여성분들이 식당에는 좀 많았어요.
어머님도 식당으로 먼저.
예, 식당으로 갔기 때문에 식당에서, 어, 하다가 뭐 동료들도 잘하고 해서 잘 견디고 이랬는데 또 뭐 청, 청탁을 들어왔으니까 가야 돼서 그래서 이제 축구단에 가서 있다가 뭐 오자마자 저거 됐어. 음, 정년 저거를 돼가지고 노란 봉투 받아갖고 으쌰으쌰하고 그래 뭐 노동조합이 있었기에 이제 여기까지 왔고 퇴직도 잘했고
조합이 처음에 생길 때는 그때 이 그림도 그래 나왔어요. 어, 멸치가 크게 이래 나오면은 고래가 못 잡아먹는데 또 한 개가 더 잡아먹힌다고, 그래서 뭉치면 살고 헤어지면 죽는다, 이런 말이 자주 나왔어요.
노동조합이 없었다. 지금 나 내가 근무하는 시절에 없었다면은 어땠을까요?
엉망진창이지.
노동조합이 없으시면 우리 지금, 지금 조합원이 오만 치고 그 몰라 한, 한 삼만 명이 남아 있겠죠. 예. 그 회사 마음대로 치니까. 예. 지금 어디 뭐 다른 기업에서 실제적으로 뭐 희망 퇴직 받고 이래도 실제 어려워서 받는 게 아니고 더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그런 기업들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노동조합이 잘하든 뭐하든 무조건 노동조합이 있어야 되고, 노동조합 교육은 우리 반은 오십 명인데 백 퍼센트 나갑니다. 예. 그리고 우리 조합원들이 실제로 기댈 때는 노동조합뿐입니다. 예. 어려울 때는 노동조합이 우리를 도와주고 해주지 회사에서는 과감하게 쳐버립니다. 예. 그 노동조합이 꼭 필요합니다.
노동조합이 없으면은 정년이 있겠습니까?
그 노동조합 덕분에 실제로 보면 저 우리가 그 이거 이 단체 협약도 이게 지켜주는 게 바로 이거 노, 노동조합 아니, 노동조합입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뭐 노동조합이 있었기 때문에 현장이 엄청 좋아졌어요.
야, 국회 축소판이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이다, 이렇게 표현도 했습니다.
노동조합이, 노동조합이 있어도 있지 않습니까? 이 공장별로, 공장별로 그게 안 되니까 소통이 안 돼요.
물론 저는 뭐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사람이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게 그 믿음이라 생각하죠. 사람이 만약에 우리 이 상대방이 거짓말을 하고 그러면 다음에 무슨 말해도 못 믿는다고. 그렇게는 우리 조합에서는, 저희 조합에서 그 뭐 어디 저번 출마하고 그럴 때 그 공약 있잖아요. 공식이 우리 오만 조합은 공식적인 약속을 이걸 우습게 생각하지 말고, 예, 그 공, 약, 공약 사항을 좀 지켜줬으면 실천해주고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 드리고 싶어요.
저는 조합에서 이야기하잖아요. 조합에 조직이 있잖아요. 조직이요. 조직이 있는데 보면은 자기 조직 아니면은 막 흔들라는 그런 게 잘못된 것 같아요. 일단 뭐 자기 너무 조직이라도 선거에 졌으면은 수긍하고 그게 저 잘못된 길은 또 인도해주고 또 이야기해주고.
조직이 많잖아요, 조직이. 그, 그 조직이 많은데 실제로 그만 자기 조직 아니면 모든 걸 핑계 치려고 그래갖고 자기 조직에서 무조건 저 수장이 돼야 되고, 예, 그런 생각을 버리고 각 조직에서도 실제로 어느 조직이 집행부에서 일을 하든 간에 집행부 이게 일이 옳다 그러면 그 함께 공조를 해줘야 되고.
아니, 조합원은 지금 계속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정년을 우리 선배님도 계시지만은 정년을 하고 나면은 자 회사하고 완전히 단절이라요. 예, 지금 뭐 냉정하게 뭐 노동조합도 그런가 모르겠지만은 회사는 아주 냉정하게 퇴직하는 일월 일일부터는 뭐 삼십일일까지는 근무했지만 일월부터는 뭐 모든 것이 없습니다. 그것도 모임도 지금 회사 생활할 때는 같이 이제 모임을 하고 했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딱 일 년 육 개월 됐습니다. 일 년 육 개월 됐는데 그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끊어져 가고 있어요. 예. 지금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 이야기하면은 저 노동조합 현실을 모르잖아요. 모르고 보면은 그 조합이 너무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많이 하는데 그게 저 울산 같은 울산 뭐 시민이라도 그래 이야기하는데 그런 게 제가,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 왜, 왜 그런 생각이 나오는 그러면 좌우간 뭐 임금 인상이나 무슨 뭐 단체 협상이나 할 때 보면은 우리 조합원 위해서만 하지 울산 시민을 위해서는 하나도 안 하잖아요. 그런 게 좀 아쉽더라고. 울산 시민을 위해서 뭐 얼마를 해가지고 무슨 뭐 공원을 만들든지 뭐 이런 거 하면은 울산 시민들도 제 생각인데 좋은 거다 호응을 할 텐데 저 여론도 많이 들어야 돼요. 여론도 많이 듣고 조합에서도 많이 그 좀 반성할 거는 반성하고 이게 서로가 뭐 같이 딱 내놓고 어, 원래 실적이 이런데 이렇다. 조합의 힘이 좀 세면은 조합이 확 일어서고 회사가 그 장사 좀, 좀 잘 되면은 조합에서 조합 힘이 커지고 또 좀 경기가 좀 나빠지면은 회사 힘이 크니까 막 누르려 그러고 서로가 누르려 그러니까 어? 여기 누르면 풍선효과가 여기 누르면 또 다음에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계속 이런 그런 게 반복되다 보니까 지금 서로가 신뢰가 없잖아요. 회사나 조합이나 신뢰가 없어. 그게 서로가 상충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했으면은 좀 싶으면 저는 그런 아쉬움이 좀 많더라고요.
워낙 사람들을 포용하고 사람들을 좋아하는 스타일이 돼서 사람 많은 데 살아야 되고, 그래서 어디든지 아직 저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저는 건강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나가면 어디든지 일이 있으면 이것저것 안 가리고 일도 좀 많이 하고 싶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당시는 정년퇴직할 때는 삼십칠 년 다녔다 이러면 많이 다니니까 좀 쉬어야 된다 했지만 지금은 현 시대 육십 같으면은 한 십 년 동안 이상은 벌어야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 아까 선생님 이야기한 그 취미생활도 하면서 봉사활동도 하면서 이제 그런 걸 이제 좀 저는 생각하고 이제 한두 가지 지금 하고 있는데.
아유, 행복은 내가 만들어야지 누가 만들어주는 거 아니거든요. 내 행복 내가 만들고 내 건강 내가 찾고 이렇게 해야 행복을 하는 겁니다. 내가 생각한 퇴직은 전에 회사 정년퇴직하고 여기 취직할 때는 제이의 인생을 다시 시작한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 직장에서는 끝이라 하지만 나와가지고 또 자기가 좀 차, 찾아야 됩니다. 내가 앞으로 하, 저 살 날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행복을 찾아서 만들어가서 이렇게 그 여러 사람하고 어울려서 하는 게 좋다. 옛말에 보니까 어, 친구가 많은 사람이 장수한다는 얘기 있듯이, 그래서 이게 직장을 가지면서도 행복을 만들어서 만들어 가야지 누가 만들어주는 건 아니고, 그래서 스스로 만들어서 어, 행복을 찾아야 돼요. 지금까지는 후회해 본 일이 없습니다. 후회하면 지금이라도 그만둬도 됩니다. 그렇지만 후회하려고 하면 시작을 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후회다, 후회를 안 하기 때문에 어, 무슨 뭐, 뭐 난관이 닥치더라도 그걸 돌파하는 그 생각, 그래서 그 행복을 찾고 즐거움을 찾아서 그 여러모로 다 진행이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보람찬 하루 일을 끝내고 가벼운 마음으로 항상 퇴근을 하는데 또 약속이 있으면 술도 한 잔씩 하고 내 취미 활동도 하면서 하루를 보람차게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란 건 이제 정년이란 거 생각도 안 하고 지금까지 그냥 매진해가 왔는데 이제 올 연말이 정년이라 보니까 예, 물론 우리 반원들과 좀 헤어진다는 게 제일 아쉽고 아직도 내가 육십 환갑인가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인데 저는 항상 건강하게 생활하면서 제가 어, 힘 닿는 데까지, 힘이 없어질 때까지 저는 어디 일이 있으면 그 일터에서 즐겁고 재미있게 저는 일을 더 하고 싶습니다. 우리 반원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저는 제가 그냥 최선을 다하고 항상 현장에서 반원들과 함께하고 반장이라 그래가지고 저는 뭐 반장이 특별하다고 생각도 안 합니다. 항상 우리 반원들과 이때까지 아무 어, 거침없이 서로 생활했다는 그게 최고 큰 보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반장을 하면서 어, 우리 반원들, 우리 젊은 친구들 어, 결혼을 스물일곱 명을 어, 결혼을 시켰는데 지금 생각하니 그게 너무 떳떳하고 당당하고 참 마음이 가볍습니다.
다른 사람은 귀농이고 뭐 다 자기 계획을 가져 있던데, 저는 젊었을 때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이제 내가 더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제이의 인생을 더욱더 보람차게 잘, 잘 생활하고 싶습니다. 어, 명왕성은 어, 뉴스에서 예, 많이 봤죠. 은퇴한 별이라고. 그런데 은퇴해도 어, 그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오히려 새로운 이름을 얻었고 그 여전히 그 자리에서 빛나고 있는데 어, 우리 인생도 아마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은퇴가 어, 마지막이 아니라 어, 또 다른 제이의 인생의 시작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 어, 명왕성과 같이 항상 어, 밝고 건강하고 쾌활하게 에, 더욱더 어, 못했던 어, 취미활동도 해가며 어, 보람찬 어, 인생을 어, 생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대자동차가 없었으면은 제 인생도 뭐 어떻게 됐는지 몰라도 내 지금을 생각하면 성공한 인생으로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노동조합 활동도 열심히 하고 회사에서 시키는 일도 열심히 하고 그래야 됩니다.
회사 또 조합 또 인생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가 좋은 것 같아요. 돌아보면 저한테는 엄청이 내 인생 절반을 자동차에서 보냈고 또 우리 애들을 가르치고 입히고 자동차가 없었더라면 우리 애들 대학 공부까지 못 시킬 것 같고.
지금까지 현대자동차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 줬느냐. 그 만들어준 대신에 내가 그만큼 또 노력 안 했느냐.
정말 재밌고 즐겁게 생활을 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에 항상 같이 근무하던 사람들과 더 오래 있고 싶고, 예, 그런 마음입니다.